할렐루야. 아, 오늘 벌써 금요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가정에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십육 장 팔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가지고 묵상하려고 합니다. 사무엘을 통하여 다윗에게 기름을 부을 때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어, 다윗은 이새의 아들 중에 말째 여덟 번째였으며 홀로 들에서 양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어, 사무엘이 다윗을 데려오라고 했고 데려왔더니 얼굴이 아름다웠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기름을 부었습니다. 얼굴이 아름다웠다라는 것은, 어, 외모의 아름다움이라기보다는 내면에서 풍겨나는 아름다움이 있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사무엘이 기름을 붓자 하나님의 영이 크게 감동되었다라고 십삼 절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하나님의 영이 감동되었다라는 것은, 어, 다윗이 앞으로 정치적으로, 도덕적으로, 영적으로 리더가 될 수 있는 충분한 은혜를 하나님께서 부어주셨다, 허락해 주셨다라는 말씀입니다. 반면에 다윗이 이런 성령이 충만한 은혜를 받는 반면에, 어, 사울왕은 하나님의 영이 떠나고 성령이 떠나고 악령이, 하나님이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참, 어, 극명한 대조입니다. 어, 성경은 늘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에 보시면 성령을 모욕하지 말라. 또 마태복음 십이 장에 보면 성령을 거역하지 말라. 그리고 사도행전 칠 장에 보시면 성령을 거-, 거스리지 말라. 또 에베소서에 보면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령을 모독하거나 거스리거나 거역하거나 근심한다라는 것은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영을 무시하는 내용입니다. 어, 저와 여러분은 어떤지 오늘도 다윗처럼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서, 어, 정말 영적으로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그리고 성령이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삶 되셔서, 어, 이 하루도 주일을 준비하며 주일날 임하실 하나님의 은총을 기대하는 그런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샬롬.